오늘 본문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두 가지 큰 내용이 나와 있죠. 예수님은 누구신가라는 내용과 복음의 시작이다라는 내용입니다. 그 예수님은 누구신가 간단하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단순히 인간이 아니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라고 했죠. 예수 그 이천 년 전에 태어나신 예수는 그리스도이시다. 그리스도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 구원자라는 그런 뜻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신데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다라는 뜻이죠. 자, 그러면은 복음의 시작이다라는 무슨 뜻일까? 어떤 의미가 있을까? 왜 복음이 시작됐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을까? 아, 이것입니다. 자, 복음이라는 것은 좁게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가장 좁게 이야기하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이 되고요. 좀 넓게 이제 표현하면은 예수님이 이 땅에서 펼치신 구원 사역, 전체 구원 사역을 의미합니다. 예수님 성육신 하셨죠? 십자가에 죽으셨죠? 그 다음에 부활하셨죠? 승천하셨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하십니까? 재림하시죠? 요런 내용들이 복음의 내용이 된다라는 거예요. 또한 가장 넓게 표현하면은 성경, 신구약 성경 전체가 복음이 된다, 복된 소식이 된다. 예수님에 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복음의 시작이다라고 했어요. 이 이유는 신약 시대에 예수님이 성육신 하심으로 복음이 세상에 드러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이 시작되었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신약에서는 복음을 믿으라라고 그렇게 명령을 내리고 권고를 하죠. 복음을 믿으라. 그러면 구약 성경에서는 뭐라고 말했을까요? 복음을 믿으라라고 구약 성경에 표현이 있나요, 없나요? 없어요. 복음을 믿으라라는 표현이 없고 대신에 율법을 지키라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믿고 복음을 믿어야 구원을 받는데 구약시대 사람들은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받는 것인가?
좀 헷갈리는 부분이 있죠. 복음과 율법이 어떻게 되는가, 어떤 관계인가, 이 부분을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됩니다. 왜 구약 성경에는 율법을 지키라라고 했고 신약 성경에는 복음을 믿으라라고 했는지 이것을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됩니다. 자, 구약 성경에 복음의 내용이 있나요, 없나요? 복음의 내용이 있습니다. 예수님이라는 말 자체는 안 들어가 있지만 예수님에 관한 내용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무엇인가요? 유월절 어린 양, 예수님을 예표, 상징하지요. 그 다음에 짐승의 제사, 아, 제사 드릴 때 짐승의 피, 이런 것은 예수님의 피, 보혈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 성경에도 복음이 들어있다. 그런데 직접적으로가 아니고 상징적으로 들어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시대 사람들은 율법을 지키면서 율법 속에 있는 상징으로 있는 복음을 믿는 거예요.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잘 지키면 율법 속에 있는 복음을 믿는 셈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에서는 율법을 지켜라, 율법을 철저하게 지켜라, 그렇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구약에서 율법을 지키라라고 말할 때에는 그 명령은 단순히 십계명이나 그런 조항들을 윤리적으로 잘 지켜라 그런 의미를 훨씬 뛰어넘는 거예요. 어떤 의미가 포함되어 있다고요? 상징적으로 있는 복음을 믿으라. 이 의미가 율법을 지키라라는 명령 속에 들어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을 지키라라는 말과 복음을 믿으라라는 말은 궁극적으로 같은 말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 말씀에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대신 죄를 사하신다는 거죠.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생명이 어디에 있다고 규정했어요? 피에 있다. 그러니까 피가 죄를 용서해 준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는 피 흘림이 없으면 죄 사함이 없느니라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피를 흘려야 죄 용서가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표현들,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피 흘림이 없으면 죄 사함이 없느니라, 하나님께서 이런 약속의 말씀을 했기 때문에 인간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뭘 흘려야 돼요? 피를 흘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구약 시대에 사람이 피를 원래 흘려야 되죠. 왜? 사람이 죄를 지었으니까. 그럼 사람이 피를 흘린다는 말은 무슨 뜻이에요? 사람이 죽어야 된단 말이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인간을 사랑하는데 인간을 살리기 위해서 제사 제도를 두었는데, 그러면 사람이 피의 제물이 된다 그러면 사람이 다 죽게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을 살리는 처방을 내렸어요. 그게 뭔가 아니요? 사람 대신에 짐승을, 짐승의 피를 흘리게 한 거예요. 사람 대신에 짐승이 죽는 것이죠. 그러니까 제사 드리는 사람은 자기가 피를 흘리는 게 아니고 짐승을 가지고 와서 나 대신에 짐승의 피를 흘리는 거죠. 그러면서 제사 드리면서 어떻게 하나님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내 죄 때문에 내가 죽어야 되지만 짐승을 대신합니다. 짐승의 피를 대신하는데 이 피를 받아주시고 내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제사 드리면서 그렇게 기도하게 된다라는, 이것이 구약의 제사 제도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구약에서 제사 드릴 때 짐승의 피 자체가 구원을 시킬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건 아니죠. 만약에 짐승의 피 자체가 구원을 시킨다 그러면은 믿지 않는 사람도, 하나님을 안 믿어도 짐승을 잡아가지고 피를 뿌려서 바르거나 그렇게 하면은 피 자체에 효능이 있다 그러면 그렇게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피 자체에 효능이 있는 게 아니고 그건 하나의 예식이에요. 제도예요. 짐승의 피를 통해서 하나님께, 하나님 이 피를 보시고 나를 용서해 주십시오. 하나님은 용서해 주실 수 있습니다라고 믿으면 그 믿음을 보시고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이걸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짐승의 피는 제사 드릴 때만 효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면은 한 주 후에 또 죄를 지어요, 안 지어요? 지어요. 그러면 또 짐승을, 짐승의 피가 필요해요, 안 해요? 필요해요. 그러니까 구약에서는 계속 짐승을 잡아서 피를 흘려서 제사를 반복해서 계속 드렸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그 모든 제도가 사라지게 되었어요. 왜요? 십자가에 예수님이 피를 흘림으로써 단번에 영원한 효과가 나타나도록 하셨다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칠 장 이십칠 절에 그는 대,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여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그는 이라고 했어요. 예수님이죠. 그가 예수님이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습니다. 예수님이 한 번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더 이상 제사 드릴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영원한 효과를 발휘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약에서는 우리가 제사를 드려요, 안 드려요? 제사 안 드리죠. 그냥 예배 드리는 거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죽으심으로 그런 효과가 나타났다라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는 바벨론 포로 시절부터 구약 성경에서 이 피 없는 제사 예배 제도를 준비하셨다라는 거예요. 자, 바벨론 포로에 붙잡혀 가면은 제사는 어디에서 드리는 거 아니요? 성전에서 드리는 거거든요. 성전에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근데 바벨론 포로로 붙잡혀 갔어요. 거기에 성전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 제사를 못 드리는 거예요. 피 있는 제사 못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임시 방편으로 만들어 놓은 것이 회당이에요. 회당에서 피 없이 예배 드리는 거예요. 말씀을 배우고 율법 교육을 받고 공동체 생활을 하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벨론 포로 해방 이후에 유대 나라에도 적용이 된 거예요. 자, 예수님께서도 어린 시절에 율법 교육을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받았어요. 어디에서요? 회당에서. 나사렛 그 지역의 회당에 가서 말씀을 배우고 구약 성경이죠, 그때는. 그리고 율법 교육을 받았어요. 어린 시절 삼십 세까지. 그리고 나서 절기가 되면은 예루살렘 성전으로 갔죠. 절기 때마다 가서 거기서 제사 드리기도 하고, 그렇죠? 그 다른 사람들이 이제 남자 이십 세 이상은 절기 때마다 다 예루살렘 성전에 모이거든요. 그 예루살렘 성전에서는 제사를 드리게 되는 거예요. 각 지역에 있는 회당에서는 제사는 안 드리고 그냥 말씀 교육, 율법 교육만 받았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피 없는 제사 제도를 하나님이 준비를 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삼십 세가 되어서 공생애 시작하실 때에 하시면서 회당에 가서 말씀을 가르치셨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도 예수님께서도 회당 제도를 인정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오순절 성령 강림이 임하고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교회가 설립되잖아요. 이 교회가 설립되고 나서는 성전 제도를 본받아서 운영한 게 아니고 회당 제도를 본받아서 운영했어요. 그러니까 피 없는 예배를 드린 거예요. 그게 오늘날 예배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왜 그렇게 가능해요? 피 없는 제사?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래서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구약 시대에는 누구를 믿어야 구원을 받습니까? 자, 제사 드리면서 누구를 믿을까요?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일단 하나님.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 아브라함 내용이죠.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의로 여겼다라는 것은 구원받았다 그런 말이에요. 여, 여호와를 믿으니 하나님이죠. 하나님을 믿었어요. 구원받았어요. 그런데 요 시기는 어느 시기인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할례 제도를 주시기 전에요. 또 율법을 주시기 전에요. 율법은 시내산에서 주셨잖아요. 하나님을 믿으니까 구원을 미리 주셨어요. 그러니까 구약시대도 구원은 믿음으로 받는다. 믿음으로 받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을 통해, 할례를 통해 누구를 믿어야 돼요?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그 궁극적으로는 예수님을 믿는 것이 된다라는 거예요. 하박국 이 장, 이 장 사 절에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했습니다. 믿음으로 살리라. 구약 시대에도 믿음으로 살리라. 그 신약 시대는 자, 예배 드리는 거잖아. 예배 드리면서 누구를 믿어요? 예수님을 믿죠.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구약 시대나 신약 시대나 구원받는 것은 믿음으로 받는다. 구약 시대는 제사 드리면서 누구를 믿었어요? 하나님을 믿었어요. 하나님을 믿으면서 상징으로 있는 예수님을, 복음을 믿었다라는 거예요. 신약 시대는 예수님을 직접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시대 우리가 착각하면 안 돼요. 구약시대는 율법 조항들을 다 지켜서 구원받았다, 받는다 이렇게 말하면 안 돼요.
그 이상 뛰어넘는 상징적으로 있는 복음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는 예수님이 십자가의 사건 이후에 우리가 하나님 예수님을 믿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만약에 예수님 십자가 사건 그 전에 태어났다 그러면은 피해 제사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해야 되죠. 그게 이제 구약과 신약의 차이점이 된다라는 거예요. 대신에 우리는 오늘날 예배 드리면서 무엇을 의지해야 돼요? 의지해야 돼요? 예수님의 보혈을. 예수님을 믿음으로 믿어야 돼요. 그러니까 구약 시대에도 제사 드린다고 해서 다 구원받은 게 아니에요. 제사 드리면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진 자가 구원받은 거예요. 이걸 정확히 해야 돼요. 구원은 오로지 믿음으로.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가 예배 드릴 때도 예수님을 믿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돼요. 그 믿음이 점점 점점 자라게 되죠. 예배 드리면서, 그렇죠? 이 믿음이 점점 점점 자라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누가 복음을 받아들일 수가 있는가? 오늘 본문에 보면 마가복음 일 장 사 절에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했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준비하기 위해서 온 사람이에요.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태어난 사람이에요. 그래서 요단강에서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는 거예요. 회개의 세례는 죄를 자복하는 거예요. 잘못했습니다 하고 그 회개하는 것이 회개의 세례인 거예요. 근데 요한의 세례와 오늘날 우리가 시행하는 세례는 차이가 있어요. 요한의 세례를 회개의 세례라고 했죠. 이 말은 무슨 뜻인 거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데 너희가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께로 가라, 그런 뜻이에요. 자, 요한의 세례만 받으면 구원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아직 예수님 믿는 전 단계예요. 모든 나쁜 짓, 모든 악한 마음, 이것을 억제하고 이걸 회개하고 예수님께로 가라. 그런 의미로 회개의 세례를 베풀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요한의 세례 받은 사람들은 누구한테 가야 돼요? 예수님께로 가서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날 우리 세례는 어때요?
예수님을 미리 믿는 자를 믿는다는 표시로 세례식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요한의 세례는 예수님을 믿기 위한 준비 단계고, 오늘날 교회에서 베푸는 세례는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이 사람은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고백을 하면서 표시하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날 세례다라는 거예요. 자, 마가복음 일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세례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며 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했습니다. 자, 세례 요한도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그렇죠? 천국이 가까이 왔다. 예수님도 그런 말씀하셨는데 오늘 말씀에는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그럼 누구를 믿으란 말이에요? 나를 믿으라. 예수님을 믿으라. 그런 뜻이 되죠. 먼저 회개하고. 회개한다는 말은 무슨 뜻이에요? 마음을 낮춘다라는 게. 교만한 마음을 낮춘다. 그러니까 높아진 것을 낮추고 낮아진 것을 높이고, 그래서 어떻게 해요? 길을 평탄하게 하라 했죠. 세례 요한이 하는 역할이 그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례를, 오늘날 세례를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마음을 낮춰야 돼요. 교만한 마음을 낮춰야 돼요. 죄악된 모든 것을 회개하면서 가야 돼요. 교만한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아, 나 예수님 안 믿어도 돼, 이런 마음이잖아요. 이게 교만한 마음이죠. 그러면은 아직 세례 받을 단계가 안 된다라는 거예요. 나는 죄인입니다. 내 죄를 해결할 방법이 없습니다. 죄의 문제 해결하야 구원받고 영생을 받는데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나 이제 모든 것 내려놓고 예수님 믿겠습니다. 그런 자세로 가는 자에게 세례를 베푸는 것이고, 그런 사람이 구원을 받는다라는 거죠. 자, 복음이 역사죠. 복음을 믿으라라고 했죠. 그리고 복음을 믿어요. 복음을 믿으면 복음이 역사가 일어나는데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가? 이게 대표적으로 사도행전 이 장에 나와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오순절 성령 강림 후에 직후에 베드로가 사람들에게 설교한 내용이에요. 여기에 보면은 복음이 어떤 영향을 끼쳤는지 알 수가 있어요. 자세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부터 보면요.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했습니다. 베드로의 설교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몰려있는 상태에서 베드로가 설교하는 거예요.
너희가 예수를 죽였다. 십자가에 죽였다. 예수님은 죄가 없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너희 죄 때문에 예수님이 죽었다. 이걸 막 선포한 거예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인 사람들 상대로 몇십 일 후에 이걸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랬더니 어떤 반응이 일어나는가? 그들이, 그 사람들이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마음에 찔렸어요. 그러면서 우리가 어찌할꼬라고 했어요. 자, 이러면 회개하는 거예요? 안 하는 거예요? 회개하는 거죠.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회개를 하는 거예요. 마음에 찔려서 회개한, 어찌할꼬. 그랬더니 베, 베드로가 회개하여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러면 구원을 받으리라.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회개하고 세례받고 죄사함 받고 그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사람들이 세례받고 구원받아요. 그날에 몇 명이 그랬는가 아니요? 삼천 명. 삼천 명이 구원받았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 삼천 명이 교인이 된 거잖아요. 교회 공동체, 예루살렘 교회가 된 거잖아요. 여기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부터 보면요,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교회가 설립돼서 이런 모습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떤 일이 벌어졌죠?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질병도 치유되고 문제도 해결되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이 사람들 속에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물건도 서로 나눠 쓰는 거예요. 네 것 내 것 없이. 그리고 또 더한 것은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부유한 사람들은 재산을 교회에 헌금해가지고 거기에 가난한 사람들에게 막 나눠주는 거예요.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사십육 절에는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는 떡을 떼며 식사를 같이 하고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고, 그랬더니 온 믿지 않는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았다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믿는 자의 수가 날마다 더해지더라. 이것이 하나님 나라 모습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 이 땅에 이루어진 하나님 나라예요. 자, 어떻게 해서 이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죠? 복음을 기초로 하고 성령께서 강하게 역사하니까 이런 모습이 나타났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교회의 모습이 되어야 되고 오늘날 공동체의 모습이 되어야 돼요. 이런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가장 출발점이 뭐예요? 예수 십자가 복음.
복음의 말씀을 베드로가 선포했더니 회개 역사가 일어났죠. 회개 역사가 일어나고 성령께서 강하게 역사하니까 이런 공동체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을 복음에 기초하시기 바랍니다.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누가 역사해 주셔요? 성령께서 역사해 주셔요. 그 성령의 역사를 계속 따라가는 거죠. 따라가면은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하나님의 놀라운 성령의 능력들이 나타나는 거죠. 그러면 이런 모습으로 바뀌는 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인간적으로 될까요? 안 될까요? 인간적으로만 하면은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누가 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하셔야 돼요. 성령께서 역사하셔야 돼요. 여러분, 이런 목표로 가야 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추구하는 하나님 나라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가장 기본적인 의미가 뭡니까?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내 개인의 삶의 주인이시고 우리 교회의 주인이시고 우리 가정의 주인이시고 내가 직장이나 학교나 어느 곳에 가든지 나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이게 이제 고백되는 거죠. 이게 점점 강하게 크게 확산되면은 이게 하나님 나라가 확산되는 거죠. 한 사람 한 사람 복음을 통해 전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삶의 영역에서 점점 확산시키는 것, 영역을 넓혀가는 것, 이것도 매우 중요한 역할이 된다라는 거예요.